오늘의 한국에서의 여행을 시작으로 우연한 경로로 한국과 각별한 인연을 맺고 새로운 사업 기회까지 만들어낸 한 여성분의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특급사연입니다. 저희는 특급사연의 공식 이메일로 제보받은 실제 사연과 해외 커뮤니티들에 게시된 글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이야기를 전달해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수익은 독거노인 및 불우이웃 등에게 전액 기부되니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특급사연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페인 패션 기업의 전속 모델 겸 경영까지 도맡아 하고 있는 32살 칼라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전해드리고 싶은 사연은 강원도 여행 도중 겪은 한국에 대한 기억과 제 인생을 바꿔준 한국 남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유학까지 하게 된 이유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할 것들이 참 많군요. 이제 칼라님의 사연 본격적으로 함께 알아보시죠. 저희 엄마, 정확히는 외할아버지가 세운 패션 회사는 정말 규모가 큰 회사입니다. 그리고 가족기업이라 엄마도 큰 딸이자 가장 능력이 뛰어난 저에게 기업을 승계시켜줄 생각을 하고 계셨었어요. 그래서 저는 모델 활동을 하면서도 미국의 와튼스쿨 등 대학원 활동도 멈추지 않았죠. 정말 몸이 너무 피곤한 생활이었습니다. 잠시도 쉴 틈이 없었어요. 물론 일하지 못해서 힘들어하는 분들도 있지만 일을 너무 많이 해서 미쳐버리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제가 그렇게 7년을 하니 정신이 나갈 지경이 되었습니다. 결국 엄마에게 말했어요. 삶이 너무 지치고 힘겨워서 쉬고 싶다고요. 하지만 엄마는 이해하지 못했죠. 남들보다 훨씬 많은 기회를 잡고 있으면서 지금 앞서 나가지 못하면 결국 남들에게 뒤처질 거라고 하셨죠. 저는 이미 강박증 때문에 불면증도 심해지고 두통도 심해졌어요. 심지어 갑자기 심장이 쿵쾅대는 등 몸에 이상 신호가 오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엄마가 나를 이해해주지 않는다면 아예 기업 승계권을 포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엄마는 아주 노발대발했었어요. 하지만 저는 엄마의 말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제가 지금 죽을 것 같았기 때문이죠. 저는 7년 동안 충분히 노력했고 쉬는 날 하루 없이 너무나 열심히 살았기 때문이죠. 이제는 저에게 필요한 것은 휴식이었어요. 그리고 휴식은 아무도 나를 찾을 수 없는 해외여행이 최고죠. 그래서 저는 여행지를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조용하지도 너무 시끄럽지도 않은 곳이 어디 있을까? 제 가장 친한 친구는 저에게 휴양지를 추천해줬어요. 보라보라 섬이나 바하마, 벨리즈 같은 따뜻하고 한가한 곳에 가서 한가롭게 수영이나 하고 호텔에서 쉬다 보면 몸도 마음도 충분히 회복될 거라고 했죠. 다른 친구들은 감동을 받을 수 있는 여행지를 추천해줬어요. 유럽의 고급스러운 풍경을 느낄 수 있는 로마나 프라하, 바르샤바 같은 곳 말이죠. 하지만 저는 그런 곳들보다는 좀 더 특별한 곳을 가고 싶었습니다. 마침 저와 함께 일하고 있는 한국인 직원이 제가 원하는 것을 빨리 눈치채고 특별한 곳을 소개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외국인들이 관광하기 좋은 도시는 어디가 있을까요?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한국에서도 여러 여행지가 있는데요. 놀기 좋고 안전한 서울, 멋진 바다와 대교를 볼 수 있는 부산 하지만 그 한국인 직원이 추천해준 곳은 사람도 많고 볼거리도 많은 도시가 아니었죠. 바로 강원도였습니다. 저는 그런 곳을 처음 들어봤습니다. 대부분의 외국인들은 한국 여행을 생각할 때 서울을 잘 벗어나지 않거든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걱정도 됐지만 사업가인 저는 일단 가보면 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했습니다. 엄마에게 작별 편지를 남기고 저는 한국의 강원도로 훌쩍 떠나버렸죠. 북적거리는 인천공항을 지나 고속버스를 타고 강릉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은 적당히 외롭지 않을 만큼 사람도 있고 그렇다고 해서 시끄럽지 않은 딱 좋은 동네였어요. 그런데 문제는 제가 너무 옷을 얇게 입었던 것이었죠. 하필이면 그날의 날씨가 그렇게 추울 줄도 몰랐고 더욱이 눈까지 올 줄도 몰랐습니다. 그럼 옷을 사면 되지 않느냐라고 하실 텐데 그때는 백화점 옷가게에서 겨울옷은 이제 다 치우는 상황이었어요. 제가 강릉 주민도 아니고 한국어도 모르는 터라 겨울옷을 파는 아울렛을 찾아볼 생각은 엄두조차 못 냈죠. 하여간 얇은 코트만 입고 얼어 죽을 것 같아 숙소 셔틀을 기다리기 힘들어 택시를 잡았습니다. 택시 아저씨가 절 보시고 예쁜 아가씨가 완전 물꼬리 말이 아니라고 할 정도였죠. 영어로 저한테 말씀하시길래 영어 쓰는 분이 반가웠어요. 그리고 혹시 따뜻하게 잘 수 있는 숙소가 있냐고 여쭤봤습니다. 그러자 택시기사님이 지역 주민들이나 아는 사람들만 아는 그런 숙소로 데려다 주셨죠. 그런데 눈이 많이 와서 택시가 숙소 앞까지 가지는 못했고 숙소 입구까지는 한참 걸어서 올라가야 했었어요. 난감한 상황이었죠. 또한 가로등도 있지 않아서 혼자 가기가 너무 무서웠어요. 그런데 제가 택시에서 내리자마자 뒤이어 택시 한 대가 멈추더니 어느 남성분이 내리는 게 아니겠어요. 그 남자분도 저를 보고 혹시 숙소까지 가는 길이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낯선 남자라서 조금 두려움도 있었지만 그래도 나쁜 사람 같지는 않아 보여서 같이 올라가게 되었죠. 그분은 한국분인데도 영어를 할 줄 알아서 다행이었습니다. 아무 대화도 안 통하는 채로 올라가면 더 무서우니까요. 어쨌든 그분은 대단히 특이하신 분이었죠. 강릉과 서울에 오가면서 활동하시는 건축가인데 최근에 한옥과 온돌을 이용한 건축물을 지었다고 하셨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한옥은 잘 알고 있는데 온돌은 처음 듣는 것이라서 자세히 이야기해달라고 했습니다. 온돌이란 한국에서 시작되어 점점 세계화되고 있고 많은 나라들이 각 나라에 맞게 적용하고 있는 획기적인 난방 방식이라고 합니다. 온돌에 관한 이야기를 듣다 보니 어느새 야트막한 산의 정상에 올랐더라고요. 그런데 숙소의 모양이 바로 지금까지 이야기하던 그 모습이었습니다. 한옥 처마를 했으면서도 현대 건축물의 형태를 띤 특이한 모양이었죠. 여기가 바로 택시기사님이 저에게 알려주고 싶었던 그 숙소였던 것 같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뭔지 아세요? 그 집의 주인이자 건축가가 바로 저와 함께 올라왔던 분이었죠. 맙소사, 그래서 그렇게 자세히 알고 계셨던 거였어요. 숙소는 여러 가지 테마의 방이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어느 방은 침대가 있고 다른 어떤 방은 이불방. 그리고 놀라운 건 모든 방에 라디에이터가 없고 온돌 방식으로 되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아직 스페인에서는 라디에이터로 난방하는 집이나 건물이 많은데 한국은 반대로 대부분이 온돌 방식이라 하니 놀라웠죠. 아무튼 저는 여기서 제대로 한국의 온도를 느끼고 싶어서 이불방을 선택했습니다. 이불방을 선택했을 때 처음에는 이불만 깔고 바닥에서 자면 일어났을 때 허리나 어깨가 너무 배기지 않을까 걱정을 했어요. 하지만 아프다고 해도 이게 그 나라의 특별한 수면 방식이니까 체험을 해봐야겠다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전혀 아프다거나 고통스러웠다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침대보다도 훨씬 편하면서도 바닥의 온기가 모두 느껴졌어요. 저는 이 숙소에서 거의 4달 정도를 지냈습니다. 승용차도 렌트해서 강릉의 구석구석을 모두 여행하기도 했죠. 처음에는 핸들이 유럽차와 달리 왼쪽에 있어서 헷갈렸지만 나중에 익숙해지고 나니 오른쪽보다 훨씬 편했어요. 그리고 함께 투숙했던 사람들과 파티도 즐기고 같이 모닥불도 피우며 정말 즐겁게 지냈습니다. 집주인이자 건축가인 분하고도 여러 이야기를 나눴는데 제가 여기 숙소에서 느낀 바를 그대로 말씀드렸죠. 여기에서 비즈니스를 생각하고 싶지 않았지만 태생적으로 장사꾼 집안이라 이 퓨전 한옥 숙소가 미국과 유럽 사람들에게 너무 잘 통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일단 온돌 바닥에서 자는 그 느낌이 그동안 힘들었던 제 마음을 모두 녹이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사실 제가 넓은 방에서 자면서도 뭔가 따뜻함이 없는 외롭고 차가운 느낌이 들었거든요. 한국의 온돌은 그런 느낌과는 정반대였던 겁니다. 어쨌든 내가 사업 계획을 짜서 미국에서 선보이고 싶다고 제안했죠. 이분도 자기 건축물의 진가를 알아봐줘서 고맙다며 함께 동업하는 것이 마음에 든다고 하시더군요. 그렇게 1년 동안 철저히 준비하고 미국 투자회사의 사업 계획을 발표했는데 투자 결정권자가 너무나 마음에 들어했습니다. 이런 한국적인 느낌의 사업에 투자하고 싶었다며 한국에 굉장한 호감이 있어 보였죠. 이처럼 지금 미국은 한국 문화와 관련된 사업이 활발한 상태라고 해요. 다시 말해 한국인이 아닌 멕시코나 러시아 사람도 한식당을 열고 있는 그야말로 한국 문화의 전성기라고 해도 좋은 상황입니다. 퓨전 한옥 사업은 이런 한국 문화 붐을 타고 꽤 좋은 시작을 거뒀죠. 미국에서 첫 퓨전 한옥 호텔을 열었을 때 연일 손님이 많이 몰려 일주일 만에 6개월 예약이 다 마감됐어요. 그래서 캐나다 쪽에도 지점을 짓고 있는 상황이고 스페인과 노르웨이에도 지점을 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엄마는 패션 사업하고 어떻게 같이 할 거냐 물어보던데 제가 좋아하는 일은 하루 종일 전념해도 전혀 힘들지 않아요. 최근에 엄마가 은퇴하면서 저에게 패션 사업을 물려주었고 새로운 트렌드에 맞춰서 몸집을 줄이고 럭셔리 브랜드로 사업을 바꾸고 있죠. K-팝 스타들을 저희 대표 모델로 기용해서 유럽 시장, 아시아 시장을 두드리니 지금은 더욱 잘 되고 있습니다. 엄마는 제가 이렇게 사업을 잘할 줄은 몰랐을 거예요. 이게 다 한국 여행에서 얻은 경험과 영감 덕분이라 생각하고 있죠. 여러분들도 여러분이 사랑하는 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꼭 감사드려야 할 분이 있네요. 그날 그 특이한 숙소로 데려가 주신 택시기사분 지금도 깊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칼라님의 사연 어떠셨나요? 우연히 직원에게 소개받고 아무 생각 없이 떠난 강원도 여행이 사연자분께 인생의 새로운 도전을 만들어 주었네요. 칼라님과 한국인 건축가분의 공동사업이 잘 되기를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특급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영상을 보시고 남기고 싶으신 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사연자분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채택되신 분께는 소정의 선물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특급 사연은 실제 사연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